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탈모인의 성지인 당진 제1의원에 갔다 왔고, 원래 아무 생각 없다가 30대 중반쯤 되니까 여기 정수리가 휑해지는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병원을 가볼까 생각하다가 기회가 생겨서 갔다 왔거든요. 그리고 토요일 오후에 갔다 왔고, 가면은 접수 키오스크가 있어서 거기에다가 제 인적사항을 입력하고 그 의사분도 고를 수 있는데 두 분 계시거든요. 대기 비슷비슷해가지고 그냥 아무 분한테나 했어요. 그리고 10분 정도 기다린 것 같고, 들어가면은 의사 선생님이 머리를 이렇게 만지면서 봐주시거든요. 그래서 저한테 남자처럼 여기 앞에 탈모 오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순식간에 뚝딱뚝딱 처방전 내려주고 피 뽑고 가라 그래가지고 피 뽑았고, 이게 정상인지 보려고 피 뽑는 것 같은데 다음 주에 결과 알려준다고 했거든요. 그러고서 끝났고, 저는 약을 6개월치 달라고 했고 진료비는 45,000원 나왔어요. 그리고 거기 병원에서 이거 프로모비맥스 두 박스에 18만 원에 샀거든요. 근데 이게 영양제 같은데 궁금해서 검색해보니까 탈모병원에서는 영양상태 개선이나 모발 건강 보조 목적으로 이거를 판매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이게 사는 사람이 있고 안 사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이거 두 박스를 사왔어요. 이 알약 두 개랑 이 바르는 치료제는 약국에서 구매를 했고, 이거는 알약 하나를 반으로 쪼개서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먹기 바로 직전에 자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야 효과가 좋다고. 그리고 반 쪼개고 반은 여기 담아놨다가 다음날 먹으라고 했거든요. 이것도 탈모 정도에 따라서 받는 사람이 있고 안 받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이거를 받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1년 정도 한번 사용해보고 좋아지면은 다시 후기를 남기겠습니다. 그러면은 안녕.